네, 저는 SPC 컬리너리 아카데미 강사 하현수입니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어, 케이크 디자인, 데코레이션에 대한 테크닉에 대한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케이크 데코레이션은 여러 가지 이제 무늬가 있는데 제가 딱 네 가지 테마로 정했습니다. 그래서 어, 원형의 무늬, 그러니까 원을 표현할 수 있는 무늬, 그다음에 반원을 표현할 수 있는 무늬, 그리고 선, 선의 형태를 가지고 있는 무늬, 그 다음에 점의 형태를 가지고 있는 무늬, 그 네 가지 형태를 가지고 다양한 무늬를 제가 한번 여기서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첫 번째로 점에 대한 형태로 제가 무늬를 한번 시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작은 원깍지로 점의 형태를 데코레이션 해보겠습니다. 자, 점은 최대한 작게 찍고요. 크림의 농도는 붉어야 내가 원하는 데코레이션이 완성됩니다. 이런 무늬는 케이크 옆면에다가 하면 케이크 되게 화려해집니다. 자, 이번에 크기를 좀 바꿔서 크기를 점점 줄여가면서 약간의 곡선을 이용해서도 짤 수 있고요. 점의 무늬가 좀 단순하지만 케이크에다가 그렸을 때는 케이크 되게 화려해져요.
자, 선 가볍게 위로 향하게 선, 자, 반대로 살짝 또 휘어지게 선. 자, 그 다음에 두 가지 무늬를 이렇게 이어지는 형태로 한번 해볼게요. 이런 거 짤 때는 머리랑 꼬리가 있어야 자연스럽습니다. 머리가 있고 꼬리가 있게, 머리가 있고 꼬리가 있게. 자, 이번엔 사이즈를 힘 조절해서 좀 작게 해볼게요. 시작할 때는 힘을 좀 강하게 주고 끝으로 갈수록 힘을 자연스럽게 빼주면서 약간 연속성과 흐름성이 있게 길이를 약간 조절해서 이렇게 길게 조금씩 작아지면서 날개 같은 느낌이 나오도록. 자, 그렇게 해서 날개도 짤 수 있고요. 자, 선을 이용해서 제가 새 두 마리를 한번 짜보겠습니다. 꼬리, 그 다음에 몸통.
새 한 쌍. 자, 이번에는 원형의 형태로 데코레이션을 해보겠습니다. 자, 원형의 기본은 로제트라고 부르는 별깍지로 짜는 로제트 형태. 오른쪽으로 원을 그려주는 거죠. 자, 반대로 해도 똑같이 원, 돌려도 똑같이 원. 자, 요거 두 개를 섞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자, 이제 원깍지를 바꿔서 좀 더 화려하고 크게 그려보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 무늬 안에 작은 원을 넣어서 좀 더 화려하게. 자, 약간 흐름성 있는 무늬로. 반대로도 반원.
두 개를 섞어서 자, 이 무늬 사이에다가 작은 반원을 넣어서 좀 더 화려한 무늬로 완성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장미 잎을 짜는 깍지를 사용해서 반원 무늬를 한번 다른 형태로 한번 짜볼게요. 자, 깍지만 바뀌어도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자, 이렇게 좀 깍지를 위로 세워서 자, 이렇게. 자, 이번에는 그 잎깍지를 사용해서 반원 형태로 제가 쉬폰 케이크에다가 레이스 무늬를 한번 짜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줄로 자연스럽게 길게, 짧게, 길었다가 짧았다가, 좁았다가 넓었다가. 두 번째 줄. 자연스럽게 주름이 많이 생겨도 괜찮습니다. 자, 세 번째 줄도 똑같이 반원 형태로. 자, 다섯 번째 줄은 위쪽으로.
자, 지금까지 대한민국에서 케이크 데코레이션을 제일 잘하는 제가 데코레이션 기법에 대해서 예, 시연을 보여드렸습니다. 좀 더 다양한 테크닉, 그리고 이 무늬들이 어떻게 케이크로 연성, 연결되는지에 대한 영상은 다음 편에서 또 보여드리도록 준비하겠습니다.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댓글에 문의를 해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